네, 안녕하십니까. 애니건축입니다. 네, 오늘 무슨 요일이지? 19일입니다. 오늘 19일이고 4월 19일. 러바란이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정부에서 요구하는 휴일은 오늘부터 19일부터 25일까지입니다. 우리 현장은 사무실은 어제부터 쉬었고요. 쉬고요. 어제까지였고, 현장은 이제 오늘까지 하고, 오늘은 이제 반낮에 근무하고, 지금 12시까지 정도까지 하고 씻고, 우리 친구들 저기 빙기상에 그러거든요. 선물 세트죠. 우리나라 치면 옛날에 뭐 그 수도 비누 세트, 뭐 김 세트, 뭐 그런 겁니다. 하나씩 주고 급여 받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향으로 갑니다. 이 친구들은 이제 고향이 다 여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명절이라고 어디 뭐 멀리 뭐 가고 그러진 않아요. 예. <clears throat> 시골에 있으니까 이제 친척들 이제 먼 타지에서 자카르타나 뭐 이런 데서 오면 이제 반갑게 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제 오래 쉬려고는 하지 않아요. 쉬면 거기 그쵸? 쉬면 <laughs> 생계가 좀 그래서 보통 한 일주일 정도 쉬고요. 예, 우리 현장은 우리 한 친구가 여기서 숙식을 하면서 지킵니다. 예, 한 명은 지키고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아사뚜는 열심히 finishing을 하고 있죠. 저기 이제 앞에 전면에 그라닛을 다 했고, 바깥에 이제 아치 다 했고, 밑에는 저 빨간 벽돌이 보이는 데는 저기 돌, 저기 여기 비닐에 지금 쌓여 있는 자연석을 붙일 겁니다. 예, 집이 조금 사이즈가 좀 있어서 아마 finishing 좀 오래 걸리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내부에는 이제 그라닛을, 바닥 그라닛을 하고 있고요. 예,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이렇게 바닥 보이시나요? 제가 좀, 예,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바닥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 1층은 지금 깁스을 거의 한 상태고, 예, 페인트 칠 하면 됩니다. 깁스 차는 친구들은 어제부터 그 러바란 휴일 한다고 안 들어왔습니다. 러바란 끝나고 또 깁스 마무리 2층에 좀 덜 됐어요. 2층에 덜 한 부분 마무리하고 페인트 칠해주면 되고, 제 배사뚜는 지금 그 짜까라염 다 했고, 저희 지금 본다시, 지금 기존에 있던 돌 가지고 이제 본다시를 이렇게 합니다.
폰다시를 이렇게 하죠. 예쁘게 합니다. 요 위에 다시 또 슬럽, 그 철근 돼 가지고요, 이어주는 거죠. 이 기둥과 기둥 사이를 이어주는 철근을 해서 또 쪽으로 하고요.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기초가 다 완성되면 이제, 그 벽돌을 올릴 겁니다. 두아는 여기 집주인께서 이렇게 담장을 멋있게 했습니다. 예. 아무래도 여자 혼자 살아서 출산도 얼마 안 남았고 그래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미 팔았기 때문에, 예, 어쨌든 팔아서, 예. 보통은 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고. 예. 우리나라에서 집을 사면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집을 사면 자기의 입맛에 맞게 뭐 하는 게 많죠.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제가 그 방송에서 계속 그 인도네시아에서 나쁜 점, 좀 뭐 사기꾼이 많다, 뭐 그런 점도 제가 말씀드리는데, 그게 사실 리얼 생활이에요. 사실 제가 이 베트남 유튜브도 보고 이게 필리핀 유튜브도 조금 보면 그런 일이 있죠. 뭐 말도 안 되는 일도 있고, 필리핀 거기 그 사시는 분도 뭐 그런 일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 후진국이다 보니까 그런 게 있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이 나라가 유지되고, 또 여기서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저 같은 한국 사람들이 여기서 또 업을 하고 있는 것은 또 다른 장점이 있기 때문에, 단점만 있으면 여기 어떻게 했어요? 장점도 많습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정말 엄청 뜨겁거든요, 지금. 지금 뜨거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물 한 방울 안 마시고, 정말 담배 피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이 나라 남성의 흡연율이 거의 70%? 60 몇 퍼센트로 알고 있거든요. 흡연이 엄청 높죠, 흡연율이. 저도 담배를 끊고 싶은데, 누가 피면 너무 꼭 한 피고 싶어. 그래서 누가 피면 꼭 한 대씩 달라 그래가지고, 우리 운전기사님이나 우리 십장이나 담배 피면 꼭 피고 싶어서 한 대 얻어가지고 피고 있습니다. 예. 일주일 정도 우리는 이제 휴무에 들어갈 거고, 저는 벌써 족자는 그 관광도시이거든요. 관광도시, 고향의 도시죠. 이 족자에 고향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벌써 차들이 많이 와가지고 엄청 복잡하죠. 엄청 복잡합니다. 그나마 거기 지금 족자 솔로 또리 하고 있는데, 이 러바란 기간 동안 조금 연다 그러더라고요. 덜 됐지만 연다 그래서 좀 교통은 좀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뭐 러바란이라고 해서 딱히 뭐 보니까 뭐 딱히 뭐 이런 게 없이 러바란 그 당일날 이렇게 이제 동네에 다 그 사원이 있잖아요. 그 사원에 그 가족들이 다 가서 거기서 예배를 하고 꽤 오랫동안 뭐 길거리에도 많이 보여요. 예, 길거리 공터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무슨 주차장이라든지 학교 운동장인데 그럼 쫙 모여가지고 예, 그렇게 예배를 하고, 예배라 그러나? 하여튼 선바양이라 그러는데 그걸 하고, 예, 그리고 가족끼리 모여서 친인척끼리 모여서 예, 음식 나누어 먹고 뭐 놀러 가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최대 명절이죠. 예, 지금 예. 이 THR tunjangan Hari Raya 그래가지고 tunjangan Hari Raya 그러니까 그 명절 떡값이죠. 그걸 다 주게 돼 있습니다. 직원들. 저희도 우리 직원들 다 줬고요. 우리 친구들은 급여 받고 선물 받고 그 정도 예, 예. 더 하고요. 이 아사트는 한 2, 3개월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 상태에서 깁슴 안에 내부 천장 그 깨끗이 해주고 다 거의 다 했기 때문에 한 80% 정도 했기 때문에 그거 해주고 밑에 바닥 그라닛 깔고 앞에 전면에 이 빨간 벽돌 나와 있는 부분 여기 자연석 바르고 그러면 집 모양이 딱 갖춰지거든요. 예뻐질 것 같아요. 예. 집도 러바란 끝나고 러바란이 끝나면 한두 달인 거 있으면 뭐 희생제 그게 있거든요. 그때 또 하고 그다음에 6월달 이때가 졸업 시즌 뭐 이렇게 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입학 시즌도 되고 5월달 이러면 이제 대학교 그 원서 집어넣고 뭐 시험 보러도 오고 그럴 때 이제 그 부모들이 같이 오거든요. 애기들만 보내는 건 아니다. 그럼 이제 그때 또 집을 많이 봅니다. 우리 애가 뭐 우게임에 대학교 합격하면 여기 집을 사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수요도 있고요. 그때가 수요가 꽤 많고요. 예, 족자는 연말에 이제 여기서 크리스마스 그 시즌 해가지고 연휴기 때문에 그때도 많이 오고, 예, 그렇습니다. 러바란 때도 뭐 좀 그 집이 필요한 사람은 이렇게 시간이 나니까 이렇게 친척한테 물어가지고 이렇게 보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예.
그럴 때 그 집에 항상 많이 지금은 뭐 러바란 전에는 이렇게 그렇게 지금 막 puasa 굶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활동을 별로 안 해요. 오늘도 뭐 골프장 갔더니 막 그렇게 사람 없고 뭐 외국인하고 중국계 그런 사람들이 뭐 와서 하고 뭐 하얏트 와서 골프 쳤는데, 운동 이제 저는 저기 그래서 운동에 역시도 제가 몸무게 좀 줄어가지고요. 한 2kg 빠졌더라고요. <laughs> 다행입니다. 2kg 좀 빠져가지고 네, 그랬고요. 그렇습니다. 뭐 여기서 살면 좀 불합리한 것도 있고, 외국인이기 때문에 제가 또 제 자신이 오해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긴장해야 되고, 뭐 그런 게 있죠. 한국에서 살면은 그걸 못 느끼지만, 한국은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내가 자이든 타이든 이렇게 보호받는 게 있죠. 보호망이 있죠. 예, 보호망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게 벗겨지니까 그게 이제 힘겨운 거예요. 예, 그래서 벗겨지니까 내가 한국에서 내가 뭐 폭행을 당했다, 내가 뭐 재산이 심각하게 침해를 당했다, 내가 교통사고를 당했다, 그러면 이게 한국의 법적으로 뭔가 보호가 되잖아요. 보험도 있을 수 있고, 또 내가 억울하게 당하면 내가 호소할 때도 있고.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이제 그 사회적, 당연히 있어야 된다는 그게 여기는 없으니까 제가 이제 늘 조심하고 긴장하고 그런 게 많죠. 그래도 사람 사는 거라서, 사람 사는 데라서, 예, 뭐 그런 면이 있지만 통념상 또 이렇게 이렇게 또 지나가기도 합니다. 너무 너무 불합리적인 것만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괜히 제 방송 보고 막 <laughs> 인도네시아 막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은데 저도 이게 굉장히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부분은 굉장히 좋아하고, 뭐 음식값도 싸고, 여기 우리 친구들 사실 저기 인건비 엄청 싸잖아요. 우리 형한테 물어보니까 한국에 타일 하시는 분 거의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일단 거기 잡부도 한 12만원에서 뭐 그 정도 한다고 제가 얼핏 들었어요. 우리 형이 이제 옛날에 인테리어, 셋째 형이 이제 인테리어 같은 거 하고 뭐 집도 지어주고, 지금은 안 하지만 뭐 우리 둘째 형은 뭐 당연히 그 건설 현장에, 건축 현장에 많이 가기 때문에 그런 얘기 들으면 여기 훨씬 싸죠. 그래서 뭐 여기 좀 인력 보내줄 수 없냐 뭐 그런데 우리나라가 호락호락하지 않아서 그렇게 내 자기 개인 마음대로 인력을 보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얘네 중소기업청을 통한다든지 뭐 그렇죠? 수협 저는 그쪽으로 통하는데 하여튼 이유가 있어야지 그냥 갈 수는 없고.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 예, 뭐 이렇게 하는 거는, 근데 여기 한국 사람 와도 이렇게 한국 사람 분이 와도 여기서 이렇게 빠듯빠듯하게 못해요. 엄청 더워요. 지금 오늘도 제가 아침 6시에 스타트 해가지고 골프 쳤지만 7시 뭐 반까지 저 9홀만, 하얏트는 9홀만 돌기 때문에 거기 숏 홀이에요, 숏 홀. 정규홀이 아니에요. 정규 구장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뭐 잠깐 거기 한 30분 정도 햇볕을 쬐는데도 엄청 뜨거워요. 뭐 땀이 비 오듯이 나더라고요. 예. 그래 뭐 덕분에 이제 뭐 사우나 겸 뭐 그렇게 하는 거죠, 저는. 근데 이게 이제 운동이니까 저는 뭐 그렇게 하고, 이게 일, 노동을 한다 그러면 엄청 덥죠. 엄청 더워요. 지금 물도 한 방울 안 마시고 저렇게 앉아서 한 거니까, 예, 덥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제 숙련공이죠, 다들. 여기서 계속 집을 짓다니까. 비슷비슷한 집을 계속 지으니까 숙련공이 다 돼서 그런 건 딴 데보다는 좀 빨리 하고 있습니다. 예. 인도네시아 지금 저는 이제 좀 고무적이에요. 원래부터. 인도네시아 경기도 지금 지표상으로 다 좋고 5% 이상 성장한다고 그러고, 또 지금 무역 흑자도 많이 나고 있거든요. 작년에도 무역 흑자가 나왔다고 그러고, 여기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계속 떴다는 얘기밖에 안 오고, 뭐 집값이 반값이다 그러는데, 근데 집값은 좀 반값 돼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아파트가 10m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려면 이 집값이 오른 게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은 다 불행한 것 같아요. 뭐 자기 사는 집 15억이면 뭐 하고 20억이면 뭐 하고 어떡하고, 뭐 아무 상관없죠. 자기 사는데 그걸 팔아가지고 뭐 어떻게 하면 모를까. 뭐 보통 서민들은 집 한 채 가지고 있는데, 옛날처럼 집 한, 제가 봤을 때 아파트 한 2억에서 4억 정도. 네, 2억에서 4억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30평 기준으로. 그렇게 뭐 시멘트 값이 비싸나? 그런 생각이, 철근 값은 국제적인데 뭐 그렇게 비싸나? 그런 생각도 들고. 물론 뭐 한국은 인건비가 좀 비싸서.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집 없는 서민이지만, 제가 집 없는 서민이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오늘 러바란 전에 2023년도, 벌써 제가 11번째 러바란을 이 족자 사업 시작하고 11번째, 12번째가? <laughs> 11번째인가 12번째인가 먹고 있습니다. 그 전에 뭐 그 회사 다닐 때는 뭐 제가 제 돈으로 뭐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서 회사 지침대로 보너스 나눠주고 선물 나눠주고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뭐 신경 쓰지 않고, 지금 있을 때는 이제 지금은 제가 이제 쉽게 말해서 오야니까 알아서 해야죠. 예. 저는 뭐 그 러바란 때 어디 안 가고 우리 처갓집 식구들, 처갓집 저희 처제하고 장모님인데, 노는 걸 너무 좋아해요. 어디 가시는 걸 너무 좋아해요. 하여튼 그래서 또 이틀 봉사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와이프는 뭐 자기 동생들하고 뭐 자기 조카하고 뭐 자기 엄마하고 오니까 뭐 좋지만, 저는 뭐 대면대면 하기 때문에 뭐 할 얘기도 없고, 그럴 때는 뭐 쭉 앉아 있다가, <laughs> 여기 있는 한 사람들은 이렇게 이게 이제 우리 처갓집 얘기인데, 먹는 걸 왜 이렇게 먹는지요. 하여튼 먹어서 조져요, 먹어서. 네, 그렇습니다. 오늘 러바란 24년도 러바란 휴무 전에 방송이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